오, 모기 소리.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파리매다, 파리매.
얘. 파리매?
파리매 있어?
얘 뭐야?
파리매가 파리 종류인데.
교미한다.
교미하고 있어.
두 마리.
내가 교미하고 있는 거 찾았어. 야, 이거 방해해 마라. 못 앉아요, 여기. 계란 갖고 와봐. 진짜 절대 못 앉아. 네, 안녕하세요. 전 세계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카이입니다. 네, 공부의 열기가 지금 40도를 찍게 만들었습니다. 여긴 어디? 바로 서울대! 아우씨, 더워. 저는 방학 없어요, 근데 진짜? 아니, 혹시 서울대는 방학 안 해요? 공부하느라고 방학이 없어요?
오늘은 방학편 1탄으로 동아리 체험을 준비.
아!
왜 좋아하죠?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서울대 오면 당연히 공부할 거라 생각했는데 동아리예요? 너무 좋은데? 오늘 빨리 끝나겠네. 아니, 근데 그 전 선배님이 동아리 체험 몇 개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진짜 몸 안 쓰는 걸로 갑시다. 에어컨 아래에서 뭐 그림 그리기, 수다 떨기, 다과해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간단해요.
어떤 거예요?
오늘은 이 동아리 갑니다.
무슨 동아리? 진짜.
곤충 동아리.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곤충 동아리 왜 가요? 러브버그 잡으러 가요, 지금? 오늘 곤충 동아리 갑니다. 와, 진짜.
곤충과 벌레의 차이점.
아, 둘 다 징그럽지 뭐. 뭐 다리 개수 아니야? 뭐예요? 아, 진짜 너무 더워. 그냥 수영 동아리 가면 안 돼요?
Dive in, adult swim.
네, 오늘은 동아리 탐방하고 채집하러 갑니다.
채집하러?
좋아하는 곤충 있어요?
저 곤충. 아, 진짜 오늘 밖에서 해요, 진짜로?
혜인 씨는 오늘 산으로 들어가요.
어, 산후, <laughs> 뭐 좋은 거야? 나 낚일 뻔했어. 똑같잖아요.
일단 빨리 시원한 에어컨이 있는 동아리 방으로 가시죠.
동아리 방으로 갑시다. 근데 지금 버스 타자. 아니, 저기 택시 타고 버스 타고 들어가면 안 돼요? 걸어 들어가?
오늘은 특별히 걸어갑니다.
여기. 아니, 근데 곤충 동아리가 공학관에 있어요? 재료분석센터? 미래의 먹거리? 아, 이제 내가 살면서 서울대도 와보고. 어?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너 여기 왜 있는 거야?
저희가 섭외했어요.
진짜로? 같은 멤버예요.
텐입니다.
슈퍼엠.
근데 형 왜 여기 왔어요?
나 오늘
아, 형 동아리 다녀요.
동아리 지금 체험하러 왔어.
근데 무슨 수업이래요? 제가?
알려줄게. 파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동아리는 이거야.
아!
아, 뭐야! 야, 너가 이렇게 받으면 어떡해! 내가 뭐가 돼?
아니 너무 너무 흔하지 않아요?
뭐가 흔해! 야, 뭐가 흔해! 근데 오늘 우리 곤충 동아리가.
곤충?
어.
형 요즘 알아? 요즘 반려동물로 많이 키워요.
뭐?
마다가스카 cockroach인데 이 정도 커요. 사람 많이 키우고 예뻐요.
진 예쁘다고?
근데
너 만약에 그러면 벌레를 그걸로 키울 수 있어? 반려로?
어떤 벌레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완전히 마음이 열려있는데?
근데 오늘 벌레 동아리가 아니라 곤충 동아리예요.
벌레나 곤충이나 비슷한 거 아니에요? 근데 서울대 어떤 데인 줄 알아?
그 똑똑한 사람들만 다닐 수 있는.
어. 맞아.
형 근데 서울대는 그런 학원 없나? 저도 한번 다니고 싶다.
어떤 학과?
그냥 뭐 3개월만 다닐 수 있는 학원 없어요?
아, 3개월만 다니나? 그거 뭐 찐목도 아니고 서울대가 그렇게 만만한 데가 아니야.
뭐 체험 없나 체험?
태나.
저는 들어본
너 알아? SM 옛날에 521번지.
네, 그 밑에 그 시야 연습실 엄청 많아요.
거기 항상 돈벌레 나왔던 거 알지? 근데 거기에 연습생들끼리 돈벌레는 잡으면 안 된다.
맞아, 그 터멀리 잡으면 돈에 떨어진대.
그래서 SM 지하 연습실에 항상 돈벌레가 진짜 많았어. 그걸 못 잡는 게 약간 SM 연습생 문화였어. 진짜로 돈 날라간다고.
곤충? 곤충은 뭐예요, 형?
여기가 곤충 동아리야.
College of Articulation Life and Science.
서울대학교 농업생. 와, 얘랑 나랑 달라. 난 바로 딱 한글을 읽었잖아. 바로 영어부터 읽네. 여기 한국 방송이야.
맞네요, 네.
자, 서울대학교. 그런가 봐.
한번 볼까?
너가 한번 열어봐. 문 열었을 때 그 기운 진짜 남다르거든. 열어봐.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곤충 동아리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진짜 곤충 있는데? 아니, 잠깐만. 곤충 동아리 맞아요? 이 연장이 왜 있어요?
그러니까 연장이 다 쓰일 때가 있는데 일단 이거는 나무를
아니, 잠깐만. 좀 조심해 주세요.
나무 해야 돼.
나무를 캐야 되잖아요.
나무를 캐요?
네, 이걸로 약간 썩은 나무 같은데 사슴벌레 유충이나 하늘소 이런 애들 많이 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캐가지고 거기는 유충이나 성충 이런 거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 쓰는 거지.
아, 오케이. 근데 이런 장비들은 사비로 사는 거예요?
저 이제 동비나 사비로 사는데 회계를 좀 잘해서 어떻게든.
아, 야, 여기 역시 여기도 돈이 좀 중요하지, 동아리도. 그쵸? 그럼 돈벌레 절대 안 죽이겠네?
돈벌레는 근데 일단 분류상으로 곤충이 아닙니다.
어?
어?
그럼 뭐예요?
정확히는 지네 쪽에 좀 더 가깝고,
지네가 뭐 벌레나 곤충 아니에요? 오, 단체로 긁히는 저 상황!
형 실수하는 것 같은데, 형?
봐봐! 아니야! 나 모르는 거잖아. 나 모르잖아.
벌레 안에 곤충이 있는 거예요.
벌레 안에 곤충이 있는 거예요?
곤충은 몸이 체절로 나뉘어진 동물을 절지동물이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절지동물 문이라 해요. Arthropoda라고 하는데,
그런 어려운 말 쓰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Arthropoda에 속해 있는 육발의 상강, 그러니까 다리가 6개인 생물들을 총칭해서 Hexapoda, 육발의 상강을 합니다. 거기에 있는 애들 중에서 조금 더 내려온 게 곤충강, 거기에 들어있는 애들을 곤충이라 불러요. 근데 이제 벌레는 조금 일종의 낮자 부르는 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저희 보고 유인원이라 부르는 거예요. 인간이 아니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알겠어. 아, 확실히 알겠어. 기분 나쁘지 바로. 와우.
오, 카이 형.
어? 왜 무슨 일이었어?
형 좋아할 것 같은 동물 있어.
뭘 내가 여기서 좋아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짜라란.
와!
타란툴라 아니야?
타란툴라 맞아요.
잡아온 거예요? 아니면 사온 거예요?
아, 이거는 새끼 때부터 제가 기른 건데
어, 진짜 소름 돋지 지금. 야.
그냥 열어가지고 이거를
야, 잠깐만, 잠깐 방향 돌려서, 방향 돌려서 만질 수 있어요? 와! 오, 닫아줘, 닫아줘. 진짜 닫아줘요. 진짜 부탁해요.
<laughs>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진짜 닫아줘요. 진짜로.
이런 거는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아, 이거 괜찮아요.
사슴벌레.
이거 좋죠.
아니 뭐 잡아, 너도 할 수 있어?
어, 간지러워.
어, 이거 겁이 없다.
근데 이거
아니 근데 얘가 괜찮아 하니까 나도 왠지 해보고 싶어.
얘 그거
이걸로 해보실래요?
아, 이게 훨 안 아파요.
얘는 안.
아, 근데 얘는 지금 아래로 돼 있잖아요, 이게.
아, 근데 안 물어요, 얘는.
그러니까 오히려 약해요. 약간 겉만 화려하고.
어, 왠지.
근데
힘줄 막 팔에.
아니 하지 마요, 진짜로.
떼드릴까요?
떼주세요, 진짜.
형 근데 얘는
이거는
이제 저희가 한 표본들인데요.
직접 한 거예요?
네, 이런 거 한번 보시면 그냥 여기 올려주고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
우와, 이건 진짜예요?
와!
네.
네.
네. 아, 진짜.
아, 이거 잠깐만요. 봐봐요. 저 일단은 궁금한 게 이게 진짜예요?
네.
야, 이건 보여줘야지.
그 파리가 어디서
오,
와.
잡았어요?
오, 이거 얘는 이거 봐야 돼.
얘는 진짜 괴물. 그러니까 풀무치란 같은 종인데 엄청 커요. 굴업도라는 인천 쪽에 섬이 또 있어요.
네.
거기에만 좀 사는.
아니 난 진짜 태어나서 본 메뚜기 중에 가장 커. 네. 그러면 만약에 얘 살아있어. 그럼 집에서 키울 수 있어요?
네. 지금 저도 키워요. 저 20마리 키워요.
20마리요?
길앞잡이라고.
뭐라고요? 뭐 무슨 앞잡이?
그러니까 길앞잡이 여기 있어요.
길앞잡이.
얘가 길앞잡이.
얘네가 길앞잡이야. 야비하게 생겼어 딱. 앞잡이같이 생겼잖아 딱. 그러면 걔네들한테 이름 지어줘요?
네. <laughs> 만두 1호기, 만두 2호기.
아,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벌레야?
모기탕.
<laughs>
모기 탕후루라고. 저번에 있었던 동방이 모기가 많았어가지고 본보기를 해주기 위해서.
아니 그러면 먹지는 못하지.
먹는 것도 가능해요. 가능해요.
사실 저런 것도 저희가 다 먹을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사실.
근데 안주로 먹죠.
저희 MT 갈 때 MT 때 가져가서 안주로 먹었던 적이, 아니 그냥 이런 거 보시면
안주로 먹는다고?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열어보시면 mealworm이거든요.
단백질 보급원.
아니 잠깐만, 이걸 안주로 먹는다고?
형, 태국 먹어요 이거. 그 웜 프라이라고 부르는데.
먹을 수 있는데.
아, 지금요?
지금 근데 아 잠깐만.
지금 right now? 아,
아야! 야! 아야! 야! 너 반려동물이라며!
얘는 먹이용이에요. 반려동물로 키우는 애들한테 먹이는 거예요.
아, 먹이는 거야?
약간 땅콩이랑 새우 맛 나요.
아, 야.
만들어 먹.
뭘 먹어봐요, 형.
근데 방학이라고 불러가지고 나왔더니 이거.
근데 요건 좀 쉬울 텐데.
네, 이거는 말려가지고.
이거는 이거 진짜 먹으라고 나온 아니, 근데 그냥.
과자 먹듯이.
맛이 어때요?
이거는 좀 견과류 같은 맛도 나고, 근데 전체적으로 얘네가 절지동물이잖아요.
네.
그래서 유사 새우 맛이에요.
새우 맛 나요.
새우?
한번 먹어볼래?
저요?
너 서울대 오고 싶어 했잖아. 3개월 체험해보고 싶다며.
저도 먹방 제대로 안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처음으로 견충 먹방?
미안하다, 테라이. 하필 2편에서 봐가지고. <laughs> 좀 더 좋은 편에 나오지 그랬어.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 건배하게. <laughs> 자, 건배, 짠!
형 안 할 것 같아. 형 안 할 것 같아. 형 안 할 것 같아. 그냥 서로 맹 것 같아, 형.
서로 먹이자고?
오, 러브샷, 러브샷.
진짜요, 형? 형도.
나 간다? 나 진짜 먹을 거야.
오케이. 어, 뭐야? 죄송해요. 나쁘지 않은데 그 이미지 자체가 계속 머릿속에 있으니까 조금.
다리 꼈어.
아, 근데 진짜 먹을 수 있는 표본 하나 드릴 수 있는데.
아, 자꾸만. 아, 저 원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이건 쩌는 게 있는데.
먹을 수 있는 표본?
이건 뭐예요?
피자요.
피자야?
이거 무슨 피자예요?
이거 봐. 이거는 100% PPL이야.
아, 뭐야?
100% 맛있다. 조각마다 꽉 찬 토핑. 프레드 피자, 매콤 쭈세 피자. 배고팠네, 딱이다.
그러니까요.
그치? 우리 한번 열어보자, 이거.
열어볼까요?
어때, 어때?
와.
와!
매콤 주세.
매콤 주세. 와, 근데 난 진짜로 피자 위에 쭈꾸미를 올릴 생각을 못했어, 진짜. 누가 이런 생각한 거야? 어떤 석박사야? 그 사람도 서울대야?
그거 똑같은 거예요.
이거 다른 거. Shrimp flex 피자. 한번 우리 flex 해볼까?
얼마나 많을까?
와! 와! <laughs> 야, 이거 리액션, 야, 이거 리액션 따져라. 이거 오늘 나오고 싶어서 어떻게 했냐? 와, 근데 나 이렇게 새우 많이 들어가 있는 새우 피자 처음 봐. 진짜. 근데 이게 한 조각에 새우가 거의 한 2.5개에서 3개 정도 있. 야, 이거, 야, 안 되겠다. 야. 와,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야. 이게 적당한 딱 매운기, 적당한 불향, 그리고 이 쭈꾸미가 질기지가 않아. 너무 맛있다. 이거 한번 같이 해서 먹어봐. 이게 요거트 소스거든?
어때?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이게 딱 페어링이 되게 좋아. 맥주에 먹기도 좋을 것 같지 않아?
형 근데 주꾸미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오늘 저녁 다 먹었다. 와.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쭈꾸미에 치즈 넣고 볶음밥 많이 해 먹잖아요. 딱 그런 느낌?
형 그러면 SM 스타일로 맛 보기 해주세요.
야, 먹고. SM도 서울대도 반해버린 맛. 매콤한 피자에 요거트 소스 듬뿍. 브레드 피자. 근데 너네 동아리 설명 좀 해보자고 이제.
그래, 동아리 설명 좀 소개 좀 하자.
아, 너무 맛있어서 소개를 못했네요.
동아리 이름이 뭐야?
우리 동아리는 헥사포다. 왜냐? 아까 말했던 6발 달린 절지동물을 헥사포다라고 불러. 그래서 우리는 곤충에 관련된 모든 걸 다 하고 있고, 이제 주로 채집이나 그 잡은 애들을 저렇게 표본으로 또 만들고, 그리고 잡은 애들 또 저렇게 키우거나 아니면 그냥 술 먹고 놀던가.
<laughs>
마지막은 좋네요.
그러면 총 동아리 부원이 몇 명이야?
근데 부원은 되게 많아. 한
90?
96명.
96명 정도 돼. 이 인원이 많은 이유가 서울대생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곤충을 좋아하면 다 들어올 수 있거든.
아, 진짜로?
이 친구도 다른 학교에서 왔어.
너 다른 학교야?
응. 난 경희대 조소과인데 곤충을 좋아하는 다른 사람이랑 곤충 얘기를 막 DM으로 엄청 하다가 그럼 너 우리 동아리 들어올래? 타대학생 돼! 딱 들어온 거야. <laughs>
저도 서울대 사람이 아니거든. 성균관대 입학했는데 동아리는 여기로 다니고 있는 거야.
<laughs> 대박이다. 진짜 너는? 너는 어디 대학생이야?
<laughs> 서울대 디자인과고.
그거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
나는 지구환경과학부라고.
농경제사회학부라고.
난 생명과학부.
<laughs> 다들 정말 다양한 시선으로 봉준이를 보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도 이제 그거잖아. 서울대생이잖아.
그러면 이제 야 태나 오늘 스케줄 있어. 미안 나 오늘 서대 가야 되는데.
아, 나도 서울대 가야 돼. 아, 왜 서울대를 왜 가는데? 아, 나 동아리 활동하러. 와!
그러면 곤충 동아리 다니면서 자주 듣는 말 있어요?
남자들은 이제 그 말을 제일 많이 듣지. 신체 검사를 할 때 있잖아. 여러 가지 질문을 하거든. 그 중에 질문 중에 하나가 있어. 메뚜기 100종을 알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 있단 말이야.
네.
유명한 질문이야.
메뚜기 100종을 알고 있습니까?
근데 그 질문은 약간 망상 같은 거를 체크하려고 만든 질문이야. 그래서
아.
사람이 설마 메뚜기 100종을 외우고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아는 부원들이 좀 있는 거지. 실제로 그걸 체크했다가 그걸로 오인을 받아서.
<laughs>
그러면 그 좋은 곤충이랑 나쁜 곤충 그런 거 뭐 어떻게 뭐 나눌까요?
인간이 먹는 쌀 가해하는 곤충들이나 뭐 아니면 인간에게 병을 옮긴 애들이나 그런 거를 보통 해충이라고, 뭐 인간이 사는데 도움을 주는 꿀벌이나 애들을 이런 애들을 익충이라고 해. 그래서 해충?
근데 저 알 것 같아.
어떤 거?
Grasshopper.
아, 그래서?
너네는 다 알아듣고 나만 몰라.
아, 근데 일리 있어. 메뚜기.
아, 메뚜기?
근데 이게 메뚜기가 우리가 아는 그냥 메뚜기는 뛰어다니는 정도잖아. 근데 이제 진짜 심한 메뚜기는 황충이라고 해요, 황충. 얘네가 같은 곳에 많이 모였으면 서로 비비는 순간이 많아요. 부딪히는 순간이. 서로 부딪힐 때 멀리 날 수 있는 형태로 변화를 해. 그게 나오면.
아, 많이 부딪혀서.
그래서 그 형태를 황충이라는데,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있으니까 다른 데로 옮겨야 되잖아. 그래서 초토화를 시키고 다른 데로 이동하고 초토화를 시키고 다른 데로 이동해. 그래서 엄청 큰 해충이라 걔네가 진짜 먹는 걸로 사람 많이 죽였어.
<laughs> 근데 진짜 그 곤충 얘기하는데 눈이 진짜 반짝반짝하다. 반짝반짝해.
재밌잖아. 그리고 이제 왜 재밌냐면,
그러면 모기 안 물리는 법 알아? 과학적으로 몰라? 나 지금 오늘도 여기 물렸거든? 여기 십자가 지금 마크하면서 왔거든?
모기가 끌리는 건 일단 좀 탄소 들어있는 화학물 같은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오줌 냄새, 땀 냄새.
아, 갑자기 기분 확 나쁘네.
그래서 다른 거에서 끌리면 뭐 에스트로겐은 끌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자한테 더 많이 끌릴 때가 있고, 그래서 임신한 상태에서는 에스트로겐이 더 많이 나와. 그래서 그 상태에서 더 많이 물려. 왜냐면 걔네 피에 영향이 더 많으니까 그 상태에서.
그러면 물렸을 때 안 간지럽게 하는 방법 알아?
그거는 그냥 안 긁으면 해결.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무슨 우리가 뭐 부처도 아니고.
진짜인 게 모기가 피를 빨 때 자기 침을 주입해서 피가 안 마르게 만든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간지러워지는 건데 그걸 히스타민이라고 해.
아, 전문적이야.
히스타민?
안 긁으면 그 히스타민이 나오다가 말아가지고 그냥 금방 그거 없어, 그 간지러운 게 없어져. 2, 3분 정도 참고 있다 보면 이게 싹 없어지니까 그렇게 참고 있으면 돼.
아, 너네는 다 이런 걸 약간 과학적으로 말해주는구나.
하나 더 궁금한 거 있다. 곤충도 대부분 밤에 잡으시잖아요. 그럼 밤에도 나가서 잡아요?
그 불을 켜서 등화라는 채집 말고 라이트 트랩이라고 해서, 그래서 그걸 켜두면 자동으로 와.
오.
그래서 앞에서 앉아서 그냥 가만히 있어.
거기서 고르면 돼.
어디서 산에서? 안 무서워? 귀신 나타나면
막 두근두근하지. 가챠 뽑기 하는 느낌으로.
포켓몬스터야, 포켓몬스터. 그러면 오늘 활동은
일단 우리는 사슴벌레를 좀 찾아보고 싶어.
사슴벌레.
사슴벌레를.
이 시간에 사실 사슴벌레가 나오면 거의 SS급이거든. 아니면 나방?
나방도 괜찮겠다.
왕물결 있을 것 같은데.
왕물결? 오.
야, 동아리 너무 재밌다 이거. <laughs>
근데 다들 태국 가면 진짜 좋아하겠다.
동남아 채집 생각 있어요.
같이 갈까?
거기 무슨 나방 나오지? 아틀라스 나오나 아틀라스?
와, 신난 것 봐 얘네. 와, 진짜로.
아니, 아틀라스 야생을 어떻게 참아?
<laughs> 그럼 너네 그런 거 있어? 혹시 뭐 예를 들어 너 여자친구가 저 벌레 잡아줘.
아싸.
<laughs>
그러면 중요한 데에 가는데 갑자기 진짜 귀한 벌레가 봤어. 그럼 여자친구한테 관심 줄 거야? 아니면 곤충한테 관심 줄 거야?
여자친구랑 데이트 갔는데.
어느 정도 위에?
그런 거 딱 한 번 볼 수 있는 그런 벌레인데 프로포즈 하려고 했어, 너 그 전에.
근데 그게 날라가?
그게 날라가. <laughs> 고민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야.
내 생각에는 그 내가 프로포즈를 할 정도면 그 여자분도 곤충을 좋아해. 그래서 그걸 잡아서 그걸로 프로포즈를 해야 돼.
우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야, 현명하다. 오늘 저녁 당신의 현명한 선택. 이 피자 어떻게 참아? 풀토핑의 기준! 브레드 피자! 후!
가자. 어디서 해?
자, 저희는 이제 이쪽 길을 좀 따라서 갈 건데 여기 나무나 이런 데 붙어있는 딱정벌레 이런 거 좀 위주로 채집을 할 거예요.
가자, 가자. <laughs> 신난 거 봐. <laughs> 주로 벌레들은 어디에 있어?
근데 진짜 볼 수 있는 어디에나 있거든? 이 이파리 밑에나 이런 데도 있고, 그리고 땅에 돌들쳐도 있을 수가 있고. 일단은 곤충이 수액을 많이 먹거든?
수액?
나 수액.
아, 수액.
수액.
아, 그 리퀴드.
아, 이렇게.
아, 맞아.
그래서 여기 그게 많이 나와서 여기를 한번 볼 거야.
오, 형.
뭐야?
뭐가 나온다.
뭐야? 잠깐만. 저 뭐야?
오, 잡았어.
풍이? 풍이.
아, 잠깐만.
풍뎅이 할 때 풍이.
우와.
뭐야? 오, 야, 이걸 이렇게 잡아?
네, 이거 되게 되게 귀여워요, 이거.
얘는 뭐 특징이 뭐가 있어?
얘 특징은 그냥 반딱반딱해요. 아, 그냥 손에 이렇게 하면 날아요, 얘가.
우와, 진짜 신기해. 얘는 등급이 어떻게 돼?
얘는 한 레어.
오!
너 제가 더 멋있는가?
어, 공지에.
어.
아.
오! 왜?
어, 뭐.
와, 대벌레!
어? 대벌레? 대벌레 잡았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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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대벌레를 잡아오셨다고.
어, 대벌레네?
오, 진짜네?
맞지?
진짜 대벌레네? 어, 대벌레야.
대벌레 맞지?
오!
오, 대벌레를 잡아오셨네.
<laughs>
얘는 안 물어.
얘는 되게 착한 놈인데.
얘는 안 물어.
어.
그냥 손에 한번 올려봐봐.
아, 난 진짜 도저히 못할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네.
와, 진짜로.
<laughs>
야, 테나 오늘 와줘서 고마워. <laughs> 진짜로.
가져가요.
얘는 표본에도 되게 이뻐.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킵?
오, 모기 소리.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얘, 파리매다, 파리매.
얘. 파리매?
파리매 있어?
얘 뭐야?
파리매. 파리매가 파리 종류인데, 파리목인데.
어, 교미한다.
교미하고 있어.
두 마리.
내가 교미하고 있는 거 찾았어. 야, 이거 방해해 마라.
좀 우리 현충 야동.
대박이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서?
그래, 여기서 한번 찾아보는 게 좋겠다.
어, 2층 라인을 찾아보자.
근데 이거 한번 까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걸 까본다고?
이런 건 도끼로 캐면 뭐가 나올 수도 있거든.
야, 쓴다, 도끼 쓴다.
근데 이게 사슴벌레를 찾고 싶은 건데 사슴벌레 나오긴 너무 너무 오래됐어. 약간 똥냄새가 나야 돼. 정확히.
아, 똥냄새가 나야 돼?
그러니까 정확하게 똥냄새 비슷하게 나.
아, 똥냄새를 찾아, 그럼 똥냄새를 찾으러 가볼까?
뭐 잡은 것 같아.
오!
사슴벌레 유충이나 하늘소.
이거는 좀 촉촉한데 이거?
요게 또 요것도 괜찮아.
가영, let's go.
어, 두 개 한번 까보자. 이거 괜찮다.
해볼게, 내가 해볼게.
아니, 그 방향이 아니라.
여기를? 어.
약간 이 결대로
그 결대로.
이렇게?
하면 잘 깨져. 오, good.
오, 좋아.
이런 느낌.
나방 번데기 하나 찾았다.
어, 나방 번데기!
어.
우와, 나방 번데기가 나무 안에 있어?
아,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이런 데나 아니면 낙엽 밑에 찾아보면 가끔 이러고 있어.
아. 그럼 이게 번데기 먹을 땐 그 번데기야?
이제 나중에 이게 깨지면서 정확히 우리가 먹는 번데기 이제 맨누에 나방 번데기. 좀 이쁜 나무를 내가 좀 더 이쁜 나무 찾아볼까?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저거 괜찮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 느좋이 많은데.
여기는 요거 한번 보자.
저기 갖고 와서 까보자. 갖고 와서.
밖에서 까보자. 이거 왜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오! 느조시야? 느조시야?
<laughs> 완전 부드러워.
느조시야. 커스터드야.
<laughs> 괜찮. 진짜 느조시인데 여기 지금 있는 게 여기 구멍 있잖아. 이게 아까 파고 들어간 구멍. 그 애벌레 애들이 먹고 이렇게 들어간 구멍이야.
그럼 아래 있겠다.
뭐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간 구멍도 있는 거.
야, 이게 근데 가차하는 재미가 있다.
그치.
알아버린 거야.
저 한번 해보고 싶어.
너 해봐. 이거 이렇게 딱 꽂아서 딱 이렇게 뜯으면 돼. 가차 한번 해봐. 가차 한번 해봐. 야, 근데 확실히 나무 느낌이 달라. 부드러워.
조금 더 강하게.
붐. 그렇지. 뜯어.
뭐야? 뭐야? 있어. 뭐야? 얘 왜 여기서? 그러니까 집을 건드리니까 빡쳐서 나왔어.
누가? 나왔어.
이거 사슴벌레 암컷이네.
보여줘, 카메라에 너스 암컷 미니 맞지?
널스 암컷 맞나? 어. 봤어?
얘는 만져볼 만한.
근데 턱이 안 물리게 조심해야 돼.
떨어졌어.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아, 내가 이 벌레를 이렇게 손으로 잡다니. 방송 때 못하는 게 없다 진짜로. 내가 진짜 전까지 시작해서 내가 못해본 게 없어, 못해본 게 진짜로. 전까지 시작해가지고 내가 벌레 도망. 얌전해 죽은 척하고 있어.
아우 귀엽다.
귀엽다 진짜 이거.
아우, 귀엽다.
진짜 방금 좀 귀여움을 느꼈어. 큰일 났어.
드디어
눈을 떴구나.
야 너네
드디어.
아 귀여워. 하늘소 하늘소.
어? 우와.
아, 나
아 이건 진짜 좀 힘들다 이건.
와, 엄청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더듬이가 엄청 길잖아. 이게 하늘소 특징이야.
왜 자꾸 주는 거야?
귀에 아 근데 여기 턱에 대면 물긴 하는데 뭐 그 모기 구롱이 되게 안 좋아.
얘 안 물어?
절대 안 물어.
엄청 귀여운데.
아, 방금 방학이라고 해가지고.
뭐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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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왜 이렇게 좋아해?
이 상태에서 소리 들을 수 있어.
깨다시 맞네.
오! 소리네. 낑! 낑 소리네.
하늘소.
강아지 소리네.
오.
들려요?
들려? 오. <laughs> 낑낑 소리네. 대박이지?
다양한 곤충들이 이렇게 방언기조 삑삑 소리 내는 케이스가 많아요.
너무 귀여워.
뭐야, 천둥이야?
천둥이야.
아, 곧 비 오겠다.
비 오겠다.
괜찮아, 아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 또 있어. 뭐가 또 어디서 계속 찾아와, 애들이.
큰달팽이 잡았어?
너무 몸이 찝찝해져. 이상해.
메뚜기.
얘는 진짜 흔한 캐릭터. 메뚜기 모기라서 메뚜기로 불러도 하겠다.
와! 와, 야, 이거 생긴 거 봐.
예, 곤충 좋아하는 사람도 싫어하는 종류.
예, 얘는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 하면 진짜 인정.
아니야, 나는 인정 안 받고 있어.
있는 거야.
저거 잡으면 누가 끝.
아, 오. 오.
입에 넣으면 누가 끝.
아, 뭐야, 갑자기.
입에 넣을 만한데. <laughs>
아!
잡아.
이렇게 위에 잡아버려. 그냥.
야, 너는 근데 장갑 끼고 있잖아.
아니 뭐 어때서? 이렇게.
내가 방학인데! 나의 방학인데! 와, 엉덩이 움직이는 거 봐.
와.
귀여운데?
귀여운데?
아, 잠깐만, 진짜로. 나 앞에 잡게 해줘, 앞에 잡게 해줘.
앞에 잡으면 뭘 토해, 얘가.
입에서 뭘 약간 갈색 물 이런 걸 토하거든.
와!
오, 문다.
아, 잠깐만.
쉣.
오케이.
안 잡혀, 안 잡혀.
진짜 딱 녹화 끝 해야 되는데. 네가 나
파이팅! 이러면 꽉, 이게 꽉 잡아도 돼, 이거.
터지면 어떡해. 와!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자, 어디 보고, 어디 보고, 여기 보고. 녹화 끝! 네, 고맙습니다. 와, 잠깐만, 진짜로! 네, 오늘 동아리 체험 처음으로 왔습니다. 진짜 얼마나 충격적이냐면 갈색 여치가 토한 물 아직도 내가 지금 못 대겠어, 진짜로. 갈색 여치 오줌. 진짜 서울대는 공부벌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곤충을 사랑하는 이 곤충 집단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신기했고 과 탐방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꿀팁! 여러분, 서울대생이 아니더라도 서울대생이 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여러분, 곤충 동아리로 오세요.
네, 오늘은 곤충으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
네, 곤.
곤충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니.
충.
충격.
오늘은 방학 특별편 2탄.
무슨 데입니까?
노인대학.
Yeah, we hit you like big bands. 두드려, 두드려, we got big plans. Got my name in your mouth, you a big fan. Keep it up, keep it up, keep it up, up.